자, 반갑습니다. 모두의 당구맨 뽀록맨입니다. 오늘은 초보분들을 위한 당겨치기나 밀어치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, 우리가 당겨치기를 할 때 대충 요런 공들을 당겨치기를 하죠. 근데 당점도 하단을 잘 주고 두께도 잘 줬는데 치시면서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 요러면 맞을 때 당점이 흐트러질 수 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점, 치고 가만히 있는 겁니다. 당점 주고 두께 주고 치고 가만히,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. 밀어치기도 마찬가지겠죠. 예를 들면 요런 공들을 밀어치기를 자주 하실 텐데, 중요한 점, 또 치실 때 치고 뭐 들거나 꺾거나 하지 마시고 치고 가만히, 이렇게 치고 가만히만 있어도 정확한 당점을 맞출 수 있다, 이 말입니다.